Popopo T V.
안녕, 같이 놀자. 우리 이제 그림 그리고 놀 거야. 거북이를 그려보자. 거북이의 머리를 그려. 검은,
Black,
이제는 웃는 얼굴을 그려줘. 빨간,
red,
잘했어. 거북이의 등딱지도 그려. 분홍,
pink,
거북이 등딱지에 예쁜 무늬를 그려줘. 노란,
Yellow.
초록,
green,
멋지다. 거북이에게 두 다리를 그려줘. 파란,
blue,
그리고 다른 두 다리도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꼬리도 그려. 검은,
black.
아주 재미있는 거북이를 그려줬구나.
It's great.
봐봐, 너의 거북이가 숨바꼭질하고 있어. 직접 그린 그림과 놀 수 있어요. 버튼을 누르고 화면을 터치하세요.